안녕하세요. 쨩남자입니다. 지금 토요일인데요. 배달 하나 시킨 손님이 별로 없네요. 여기서는 잠깐 쉬는 공간이에요. 주방 뒤에 문이 있거든요. 거기서 앉아서 담배를 피든 잠깐 쉬는 공간이에요. 지금 손님이 없어서 이렇게 동영상을 찍고 있어요. 이건 제 유니폼. 모자는 필수로 써야 되고 마스크는 필수로 해야 돼요. 또 이거는 주방 신발. 휴, 덥긴 덥네요. 그리고 화장실이 있는데 화장실 엄청 작아요. 쭈그려 앉아서 싸야 돼요. 더워 죽어요. 더워 죽어. 그래서 주말이라서 그런지 사람이 배달을 안 시키네요. 어떻게 보면 저한텐 좋지만 어떻게 보면 사장님한테 안 좋은 거죠. 그래도 주말에는 쉬고 싶네요. 이거 쿨피스 이거 얼려놨거든요. 사장님이 먹으래요. 더울 때마다. 쿨피스 진짜 오랜만에 보네. 이거 얼렸다가 살짝 녹은 다음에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밥은 한 3시쯤에 먹어요. 저녁은 9시 먹고, 주로 먹는 거는 제육에다 김치에다가 그렇게 먹어요. 오늘은 사장님이 늦게 나오시려나 봐요. 저한테 맡겨놓고. 그래서 제가 그래도 믿을만 한가 봐요. 맡겨놓고 자기 볼일 보고. 어떻게 보면 기분이 좋네요. 어떻게 보면 나쁜 거고. 혼자 일해야 되니까.
지금은 할 일이 없어서 쉬고 있어요. 웬만한 작업은 다 해놓고 사장님은 지금 배달 나가셨고 저 혼자 지키고 있네요. 배달 들어오면 제가 접수를 해야 되고 지금 할 게 없어서 지금 TV 보고 있어요. <laughs> 자, 이렇게 TV를 보면서 배달을 받고 있어요. 주말에는 진짜 한가하구나. 이제 한가해도 열심히 해야죠. 잘리지 않고 꾸준히 부지런히 열심히 해야 돼요. 그래야지 먹고 살 수가 있어요. 버텨야 하죠. 어떤 일이든 지금 상황에서는 버텨야 돼요. 열심히 해야 되고 코로나가 끝날 때까지 다들 열심히 힘들어도 버티세요. 저도 버틸 테니까요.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